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게임은 아주 단편작이고요. 애 눈깔에 왜 하이라이트가 없지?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보이냐? 지금의 내 상태 같은데. 이 게임은 단편 게임이고 케이크가 먹고 싶어서 포크를 찾는 그런 게임이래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뭔가 애 눈깔 때문에 불안하긴 하지만 애가 귀엽게 생겼으니까 그래도 토닥토닥 해줘야지. 뭔 소리야. 빨리 이 녀석한테 케이크를 먹여줍시다. 스타트. 케이크 잘 먹게 생겼네. 이동, 방향키, 빠른 이동. 빠른 이동이 필요해? 호러게임이야? 스페이스바, 백스페이스, Z. 세이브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드코어하구만. 거실. 르르르. 아빠가 날 위해 케이크를 놓고 가셨어. 그치만 이 케이크를 먹으려면 포크가 필요한데. 아빠한테 달라고 하고 싶지만 지금 아빠는 집에 없고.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찾아야겠지. 포크는 아마 옆에 금고 안에 있을 거야. 근데 <laughs> 금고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할 텐데. 열쇠가 대체 어디 있을까? 아참, 아빠가 분명 그랬었지? 우리 집안 어딘가에 퍼즐이 숨겨져 있고 그걸 풀면 열쇠를 얻을 수 있다고. 아버지는 퍼즐 게임과 더 지니어스, 그리고 인디아나 존스, 젤다의 전설 광팬이셨지. 아버지는 퍼즐을 너무 좋아하셨어. 그래서 매일 직소 퍼즐 12,000 조각짜리를 매일매일 하루 일과로 만들곤 하셨지. 나는 그거 강제로 도왔고, 그렇게 해서 나는 이렇게 된 것이야. 가정교육을 퍼즐로 받았어. 포크는 이 안에 들어있어. 하지만 난 지금 열쇠가 없어. God damn! 푹신한 의자야. 여긴 늘 내가 앉는 자리. 식탁 위에 귀여운 꽃과 내가 먹고 싶은 딸기 케이크 있네. 입안에서 혀로 날름날름 뒹굴뒹굴 유린해주마. 푹신한 의자야. 기다려라 딸기! 주방은 깨끗하게 잘 정리돼 있어. 그렇군. 찬장에 스위치 같은 게 4개 붙어있어. 퍼즐인 것 같은데 풀어볼까? 그래? 뭐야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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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확인 버튼을 누릅니까? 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뭐야?
뭐야? 무슨 퍼즐인지는 모르겠어. 이거에 대한 힌트는 없나? 초록색도 있네? 뭐야? 네, 포기할게요. 전 지니어스가 아닌가봐요. 요리할 때 쓰는 도구랑 그릇이 놓여있어. 그렇군. 조미료가 있다. 밥하는 곳이야. 난 밥을 못하지. 오뚜기가 나의 친구지. 배추는 몇 조각과 뼈. 이 퍼즐은 대체 어떻게 푸는 걸까? 뭐가 이렇게 많아? 뭔가 이거 아닐까? 옆에 있는 창밖에 풍경! 아니네. 염병. 빨리 걸어! 케이크 먹고 싶어. 어이, 야, 얘 발자국이 왜 이렇게 남냐? 신기하다. 발자국 엄청 남아! 근데 곧 사라져. 뭐지? 딸기. 검은 책장은 아빠 거고 분홍색은 내 거야. 카카오나무. 책과 책꽂이. 메뉴. 괴물들은 정말 맛있는 식재료다. 하지만 많은 종류의 괴물들은 가죽에 독이 들어있다. 그래서 요리하기 전에 먼저 가죽을 벗겨내야 한다. 내장까지 제거해서 중독을 방지한다. 삶기. 감자, 당근과 같이 삶으면 잡내가 사라지고. 소시지. 창자를 동물의 창자에 넣고 바짝 말린다. 따라서 이 글을 보고 진짜로 괴물을 잡아 요리하기보다는 그냥 상상하며 침이나 흘리시길. 까딱 잘못하면 거꾸로 괴물에게 요리당할 수가 있다. 아버지는 괴물한테도 요리당하셨나? 얘 괴물 아니야? <laughs> 뭔가 불안불안하다. 생물. 그렇군. 뭔 짓거리야?
정말 어렵네. 시집. 손가락으로 시간을 헤어놓는다. 나의 젊었던 시절 나는 동화 속을 거닐었고 긴 시간 후 깨어나 비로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깨달았다. 나는 그저 꿈을 꾸었구나. 호접몽, 호접지몽이로다. 아버지께서 장자셨네. 직업. 기사는 사람들이 괴물에 잡아먹히지 않도록 하는 등 주변에 누군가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직업이다. 사냥꾼. 사냥하기 위해서, 괴물을 사냥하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그냥 동물들 사냥한대. 마법사. 여성스러워 보인대. 음유시인, 궁핍하대. 댄서. 365일 춤만 추는 사람들이래. 아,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대. 이제 문퇴할 때 되면. 에메랄드 캐슬, 잿빛 신데렐라, 빨간 모자, 파란 인어. 어? 에메랄드, 초록, 초록 잿빛, 빨강 파랑. 초록 잿빛, 빨간 파랑. 퍼즐 풀어봅시다. 초록. 왜 근데 벙어리 장갑 가지고? 하얀색은 뭐지? 초록, 잿빛, 빨강, 그리고 파랑. 이 아니면 진짜? 오케이! 역시 나야. 안에 상자가 들어있었네. 상자 꽃무늬가 예뻐. 아주 예뻐. 근데 중간에 무슨 홈이 파여져 있어. 이 홈에 딱 맞는 걸 끼워 넣어야 상자가 열리겠지? 아이씨, 다이아몬드를 가져와야 돼? 아, 다이아몬드. 야, 그냥 케이크 손으로 집어먹어. 아, 뭔 포크야. 에메랄드 캐슬. 정말 좋은 이야기야. 복도에 갈 일은 없다. 뭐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주 좋아. 뭐야? 걔가 배 밑에 뭔가를 깔고 앉아있지만 사나워 보이니까 괜히 다가가지 않는 게 좋겠어. 나를 물어! 어서 물어! 이 게임을 끝내! 안되네. 걔한테 뭘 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에메랄드 캐슬. 이 내용이 너무 많은데, 이 게임이? 생물. 마법사와 개가 만나 강아지를 낳았다. 저 강아지가 설마 아버지? 아, 아니야. 뭔 소리야? 정말 맛있어 보이는 딸기 케이크야. 먹고 싶다. 먹어 그냥! 고개를 쳐박고 먹으라고! 어디서 사치질이야! 이 세상에 배고파서 굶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아, 저기다 박을 다이아몬드가 필요한데 누가 나한테 다이아몬드를 사주지 않을까? 시집. 뭔가 이 책 중에 뭐가 있지 않을까? 신데렐라, 배, 대머리와 개는 참가할 수 없다. 가발? 뭐야? 동화가 약간씩 이상한데? 신데렐라가 대머리라서 가발을 놓고 갔대. 그 무도대회에서. 빨간 모자. 늑대 한 마리가 길에서 빨간 모자를 발견했어요. 할머니와 늑대는 할머니가 침대 옆에서 맑고 건강해 보이는 모습으로 담배를 피고 있는 것을 보았고, 늑대는 침대 위에 누워 말없이 <laughs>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 <laughs> 늘 둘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답니다. 신기한 이야기네. 정말 해피엔딩이야. 파란 문어. 그렇군. 이 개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너무 한정돼 있는데? 이 퍼즐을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그런 눈으로 날 바라보지 마! 지갑.
아니, 아, 이게 있었구나. 아빠는 정말 멋진 마법사야. 나한테도 잘해주시고 맛있는 간식도 늘 갖다 주셔. 이게 아버지야? 어디 순정만화 남주인공 같이 생겼네? 전형적인 엄친아 재벌가 2세일 것 같은 느낌? 아버지께서 블루를 좋아하셨나봐. 눈동자 색깔부터 시작해가지고 모자, 옷 전부 다 블루네. 액자 뒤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있다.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뭐요? 사진 액자를 조사해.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매생시직. 아니야. 뉴물 직업. 집업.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대. 생물. 샤오망. 여자애. 8살. 8살밖에 안 됐어? 시집. 이게 내용이 전혀 중요하지 않대잖아. 직업. 장난감 있네. 야, 이게 저 아빠 사진을 먼저 봤어야 되는 거였나? 그걸로 이제 그걸 퍼즐을 풀게 만들었던 건가 봐. 내가 뭔가 놓친 게 있을 거야. 의외로 좀 더 세밀하게 돼 있어. 벽에 버튼! 버튼이 있냐? 버튼을 리셋합니까? 버튼이라. 이 아버지 책에 뭐가 나와 있을까? 메뉴. 뭐야?
고기. 이 고기로 개를 고기를 줘도 먹기만 하고 길을 안 비켜주면 어쩌지? 그런 파렴치한 놈이겠어? 다른 방법을 찾아본대. 야, 뭐야. 그건 고기 <laughs> 괜히 갖고 왔네? 에이씨. 이런. 뼈를 줘, 차라리 그러면. 아직 어려서 가스레인지를 못 쓴대. 이런 무능한 녀석 같은 이라고. 이 고기가 좀 뭐해 그러면? 저 버튼을 풀어야 되는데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했는데 고기를 다진 후 이 고기를 저 조미료 쪽에다 쓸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는 안 돼? 여기서는 안 된다. 고기를 박아! 고기를 못 박아? 야! 네모난 고기 박으라고! 에이씨. 그냥 집어먹어! 고기를 사용할 수 없다. 이 버튼 두 개는 대체 뭐지? 카카오 나무엔 사용 불가. 고기 사용 불가. 아빠, 고기 드세요. 예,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메뉴, 생물, 시집, 직업.
메뉴 생물 시집 직업. 아, 왜가 왜 이렇게 소심해? 비켜준다니까? 아이, 버튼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10번씩. 아, 지금 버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버튼 액션으로 만들던가 차라리. 조미료가 있어. 조미료를 뿌려! 엄마의 손맛이 느껴져. 케이크 말고 저거 먹으면 충분하지 않니? 가지가 4개 3개니까 4, 3으로 하면 되나? 4, 3. 이런. 아, 대체 뭔데? 네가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메뉴, 생물, 시집, 직업. 뭔 소리야? 이 버튼 퍼즐을 못 풀겠어. 의자를 끌고 와!
이 구석으로 들어가. 그런 것도 못해? 쓸모없는 녀석. 장난감에 고기를 줘. 안 되네. 내용은 중요하지 않다며. 여기서 얻은 거는 이 색깔이지. 먹어. 안 돼? 카카오나무야. 어디에 분명히 힌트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내가 눈치 못 챈 것 뿐인데. 이건가? 오, 웬, 오, 웬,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웬, 오, 웬. 이런 그지 같은! 아, 저거밖에 나는 모르겠는데? 오, 웬, 오, 웬, 오, 웬, 웬. 오, 웬, 오, 웬, 웬, 오, 웬. 그지 같은. 이런! 아, 진짜 이게 아니면 뭐야?
오, 웬, 오, 웬, 웬, 오, 웬. 이게 아니라는 거잖아. 어! 뭐야! 왜 열린 거야! 어째서! 안에 독이 든 스포이드가 있어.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 가져갈 필요는 없겠어. 왜 안 돼? 개한테 써! 고기에다가! 그래! 종말의 시간이다. Time to die! 개야! 어이, 개! 먹어라. 그리고 죽어라. 이상하게 생긴 쇳덩이. 저 개가 분명 아빠 아닐까? 그럴 것 같은데. 쇳덩이는 어디다 써? 여기다가 박을까? 아, 이게 쇳덩이야? 열쇠를 얻었다. 이제 금고를 열면 되겠지? 아빠의 포크다! 이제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 맛있는 케이크, 사랑스러운 케이크. 뭐? 뭐야? 아까 아빠가 잡아온 인간 소녀를 급하게 먹다가 머리통이 그만 입에 꽉 끼어버리고 말았지 뭐야. 이런 걸 빼내려면 아빠의 마법 포크를 쓰는 게 최고야. 이제 케이크를 먹어보자. <laughs> 예씨! 염병할 것! 책에서 얘기했던 괴물이 바로 얘였어? 이런.
プリプリプリプリすごくでっかいギガプリプリプリプリプリパーティーギガプリプリプリプリプリでかくてハッピーギガプリ。
야, 노래는 또 뭐야! 기가 푸딩. 책에서 얘기하는 괴물이 바로 얘였구나. 이런 거지 같은! 야, 난 이 게임에 왜 <laughs> 시간을 낭비한 거야?
쓸데기 없이 시간 많이 걸렸고. 아! 꺼져! 거지 같은 거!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 했습니다. 재밌게 봤어요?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코멘트를 언제나 환영합니다. 이래션이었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